여러분, 보험금은 죽은 뒤에나 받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죽은 뒤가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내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새로운 제도가 곧 시작됩니다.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입니다. 사망보험금은 그동안 가족에게 남겨주기 위한 자산으로만 쓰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내 삶의 노후에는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오랫동안 보험료를 꼬박꼬박 내왔는데 정작 내가 힘들 때 활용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금융위원회와 보험사들이 손을 잡고 새로운 제도를 도입한 것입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말 그대로 사망보험금을 연금처럼 살아서 쓸 수 있게 만드는 제도입니다. 보험계약자가 보험료 납입을 완료하고 일정 연령에 도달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매달 혹은 매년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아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 돈이 비과세라는 것입니다. 내가 낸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세금 없이 수령할 수 있다는 사실은 시니어 여러분께 큰 혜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적용 연령입니다. 기존에는 육십오 세부터 가능했지만 이제는 오십오 세부터 가능합니다. 은퇴 시기는 빨라지고 국민연금 개시 시점은 늦어지면서 오십 대 중반부터 육십 대 초반 사이에 소득 공백이 커졌습니다. 바로 그 시기를 채워줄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것이 사망보험금 유동화입니다. 금융위원회 발표에 따르면 적용 연령을 오십오 세로 낮추면서 대상 계약은 칠십오만 건 이상으로 늘어났고 금액은 삼십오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시니어분들이 혜택을 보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올해 시월부터 우선 한화생명, 삼성생명, 교보생명, 신한라이프, 케이비라이프 다섯 개 보험사에서 먼저 출시합니다. 첫 단계에서는 연 지급형 상품부터 나옵니다. 일 년에 한 번 목돈처럼 연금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후 전산 개발이 완료되면 월 지급형 상품도 출시됩니다. 즉 생활비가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구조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유동화 비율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설정할 수 있고 기간은 최소 이 년 이상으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원하면 십 년 동안 매달 일정 금액을 받도록도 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그럼 내 보험도 가능한 걸까? 내가 가입한 보험은 대상일까? 그래서 금융당국은 계약자들에게 직접 통지하기로 했습니다. 시월 출시 시점이 되면 보험사에서 문자나 카카오톡을 통해 대상자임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만약 문자를 받으신다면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놓치면 내 노후 자금을 준비할 수 있는 큰 기회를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새로운 제도인 만큼 소비자 보호 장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불완전 판매를 막기 위해 초기에는 대면 접수만 가능합니다. 즉 은행이나 보험사 지점을 직접 방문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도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각 보험사별로 전담 상담 인력이 배치됩니다.
신청 후에도 마음이 바뀌면 철회할 수 있고 보험사가 중요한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다면 취소도 가능합니다. 철회권은 유동화 금액 수령 후 십오 일 이내 혹은 신청 후 삼십 일 이내에 가능하고 취소권은 최대 삼 개월까지 보장됩니다. 이 제도의 도입은 단순히 개인의 노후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사회 전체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국민연금 하나만으로는 부족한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퇴직연금과 개인연금도 준비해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존에 이미 가입한 종신보험을 활용해 노후 자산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혁신적인 발상입니다. 사례를 들어볼까요? 오십팔 세 김모 씨는 이십오 년 전 종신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지금까지 꼬박꼬박 보험료를 냈지만 정작 본인 생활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올해 시월부터 김 씨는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연간 지급형을 선택하면 매년 수천만 원을 생활비로 활용할 수 있고 이 돈은 비과세라 세금 걱정도 없습니다. 김 씨는 국민연금 개시 전까지 이 돈을 활용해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육십이 세 이모 씨는 은퇴 후 생활비 부족으로 고민하던 중 자신이 가입한 종신보험이 유동화 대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월 지급형으로 신청하여 매달 일정 금액을 받게 되면서 생활이 안정되었습니다. 의료비 걱정도 줄고 손주 교육비에도 보탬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제도는 실제 삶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다양한 형태로 발전할 전망입니다. 지금은 현금 지급형 위주지만 향후에는 현물이나 서비스로 제공하는 상품도 나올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유동화된 금액을 요양 서비스나 주거 서비스로 받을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고령 사회에 꼭 필요한 맞춤형 제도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제는 죽은 뒤에만 가족을 위해 남기는 보험금이 아니라 살아있는 나 자신을 위해 쓰는 시대가 열립니다. 그동안 보험료만 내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답답했던 분들에게 드디어 길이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십오 세 이상이고 종신보험에 가입했다면 곧 문자 안내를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꼭 확인하시고 이 기회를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삶의 안정 문제입니다. 나의 노후를 지키고 가족의 짐을 덜어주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부모님, 형제, 자매분들께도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모르고 지나간다면 정말 아쉬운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시니어의 든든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안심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